시간이 안 걸릴 것 같은데. <gasps> 너무 이쁘다. 어,
일단 간만에 노을 보네, 노을 봐.
아, 색깔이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다.
멋지다.
음,
저게 노을이야, 일출이야, 일몰이야. 아.
그러네. 근데 일출은 더 환하지.
우! 야, 이걸 어디서 구경해, 이걸.
그러게. 오, 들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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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 삼분의 이 들어갔어. 아, 너무 이쁘다. 저기 봐봐. 여기 주위에 저기 하늘 저가 너무 이쁘지 않냐? 이거 봐봐. 어, 눈이 안 나. 어우, 어우, 어, 하늘 너무 이쁘다, 여보. 와.
어. 와.
어, 들어갔어. 멋있네. 너무 멋있어요.
이거 거꾸로, 이거 거꾸로 돌리면 일출이잖아. 거꾸로 돌리면.
아이, 그건 아니지.
와, 파도 소리 좋고. 어, 너무 없, 없어진다, 없어져, 진짜.
아이, 들어갔어. 없어.
응, 안 들어갔다가.
아유, 안 나온다, 나 거는. 내 건 안 나와.
어떡해.
안 나와?
아, 저 들어갔어. 안 나와. 어, 이건 선명하게 나오네. 내 건 안 나와.
들어가서 그래.
음, 깜깜해. 그 사크선 보이네?
아, 샤크샵 안 나, 저거.
아니야? 딴 거 똑같은데?
음.
가운데 있는 거?
아, 아니야.
아니야?
저, 그거 저기, 잠진도 가는 길에 있고, 그거는.
사크선. 저기 조그맣게 노란 애가 생겨. 아, 똑같아.
야.
오, 당신 거 선명하게 나온다.
음, 의미가
아우, 어, 이거는, 이거는 그래도 보여.
오,
보여.
어.
보이는데 너무 작아서.
오, 야.
땡땡땡땡땡. 어, 나 여기 위에, 위에 하늘 너무 이쁘다.
음.
십, 구, 팔, 칠, 육,
어, 안녕, 내일 봐.
오, 사, 삼,
삼, 이, 일,
이, 일,
땡, 땡. 어, 이거 들어갔다.
땡, 띠, 띠, 띠.
꺼 있다. 내일 보자, 내일 봐. 이 주위가 너무 이쁘잖아, 이 지금 이게.
음, 음, 음.
그지?